형 아이디어고 이 멜로디 한 줄만 딱 했는데 그래서 제가 작곡을 올리는 게 맞지 않을까 해서 어. 올려드렸죠. 근데 이거 아시죠? 양세형 씨 음악 엄청 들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Fmd 삼 일째입니다. 어, 네, 먼저 빨리 식단 보여드릴게요. 저 또 배고픕니다. 어, 오늘의 첫 번째 식단. 두둥. 깻잎 꼬마 김밥입니다. 어, 오늘은 만들어 먹는 건가 봐요. 역시나 야채 샐러드. 그러면 오늘 Fmd 삼 일, 삼 일차 식단 시작할까요? 뚜둥! 준비해 보겠습니다. 김, 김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프로그램처럼 깻잎 꼬마 김밥을 한번 말아보겠습니다. 일단 어떻게 해야 될까요? 김을 먼저 까나요? 그 위에 깻잎을 놓을까요? 세상에서 제일 쉬운 김밥일 것 같네요. 우엉, 연근, 당근 놓고요. 그다음에 단무지, 빠밤. 그 다음에 시금치도 있습니다. 어, 알차네요. 이 정도면 뭐 진짜 김밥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말아봅니다. 에, 끝에? 깻잎 끝에 원래 엄마들 이렇게 하잖아요. 끝에다가 밥 넣어서 음, 음, <laughs> 아, 어, 어, 어. 급한 대로 해놓고, 아, 네. 음, 계속 한번 싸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짜잔! 완성! 먹어보겠습니다. 저 싸다가 양 조절 실패해가지고 남았어요. 반찬으로 먹죠. 밥도 남고 요만큼 남은 거 그냥 다 같이 먹어봅니다. 샐러드 있었던 것도 앞접시에 반 정도 덜었습니다. 먹어볼까요? 간이 되어 있을까가 제일 궁금합니다. 음! 이게 깻잎 때문에 김밥 느낌이 나요. 참치가 빠진 그냥, 그냥 김밥?
점심 식사가 끝났습니다. 저는 또 캣 페스티벌 갔다 와서 궁디팡팡 간다고 했잖아요. 궁디팡팡 다녀와서 또 저녁을 먹고 싶어서 다시 그 통에 담아놓고 실온에 좀 놓, 놓고 놔두고 다녀와서 다시 먹겠습니다. 나눠서 저녁을 안 먹으면 밤이 너무 길어요. 배고파요. 잠도 안 와요. 엄청난 수확을 하고 집에 갑니다. 뭐 샀는지도 가서 알려드릴게요.
아, 차, 차. 우리 옛날에 축구 다닐 축구 다닐 때.
집에서 봐요. 빠밤. 네, 너무 배가 고파서 오늘은 빨리 저녁을 먹겠습니다. 아까 싸놨던 깻잎 꼬마 김밥. 근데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깻잎 꼬마 못생긴 김밥이요. <laughs> 저는 이렇게 작은 것도 잘 못 사겠어요. 그래서 일단 먹겠습니다. 아, 냄새 좋아요. 진짜 오이 두께가, 두께 보실래요? 장난 아니죠? 거의 호박 두께예요. 오이, 오이 두께. 이 두께 그냥 넘길 수 있겠습니까? 오이 에이에스엠알 이 탄 갑니다. 오이 에이에스엠알 이 탄. 자꾸 이걸 하면서 개그 욕심이. 네, 오늘도 텅텅 다 비웠습니다. 그냥 다 버리고 왔어요. 방금 전에 펫 페스티벌 갔다 왔잖아요. 궁디팡팡이라는 펫 페스티벌. 저는 사전 등록을 해서 다녀왔었거든요. 그래서 원래가 얼만지는 모르겠는데 사전 등록하면 사천 원에 다녀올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오늘 거기 다녀온 후기를 좀 조금만, 조금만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 이 화에 올라와 있던, 이 화에 제가 화장하는 그 첫 번째 약간 초, 초반 영상에, 초반 영상 이 오른쪽 귀퉁이에 먼지가 잠깐 등장해요. 그래서 아무튼 그 제 반려묘를 위해서 제가 다녀왔거든요. 거기 가면은 음, 뭐가 좋냐면 어, 일단 인터넷보다 싸게 좀, 어, 고양이 용품들이나 사료나 간식이나 이런 것들을 싸게 구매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설명들도 들을 수 있고, 어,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있으면 그분들은 다 전문가 분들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조금씩 여쭤볼 수도 있고, 그리고 영양제들도 너무 좋은 거 보고 팔 수도 있고, 어, 그냥 저 진짜 좋은 점밖에 없어요.
아무튼 그래서 아까 잔뜩 사왔잖아요. 그거 지금 개봉하겠습니다. 두둥. 숑숑. 저도, 저희도 막 넣어가지고 어, 막 튀어나온다. 보이시죠? 궁디팡팡. 너무 이름 잘 지은 것 같아. 먼지 간식. 그리고 거기서 이거는 사람 먹으라고 주신 물이에요. <laughs> 이런 것들을 무료로 주세요. 이것도, 어, 이것도 그 투표, 아니, 뽑기에서 받은 건데, 이거는 좀 높은 등수가 뽑혀가지고 받았어요. 사료, 제일 중요한 사료. 우리 먼지는 내추럴 밸런스 거를 먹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사료, 사료는 사왔어요. 사료는 돈 주고 샀고, 이거는 샘플, 어, 맞아요. 사료를 사면 이렇게 샘플을 많이 주세요. 짜잔. 이렇게, 어. 이렇게 많은 사료들도 주시고요. 먼지를 위한 짜잔. 두둥. 자, 먼지 식기예요. 먼지가 지금 그냥 사람 쓰는 밥그릇에 그냥 저희가 주고 있거든요. 빠바바밤빰. 어, 상자 또 있다. 짜잔! 이렇게 예쁜 식기였어요. 여기 옆에 이렇게 층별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산 것들도 있고 받은 것들도 있어요. 반려묘들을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꼭 한번 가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오늘 저의 브이로그, 그리고 Fmd 식단, 그리고 캣 페스티벌까지 어떠셨나요? 즐거우셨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반려묘들이 좀 행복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먼지 너무 불편하네. <laughs> 먼지야 미안해. 먼지야 인사하자. 마지막으로. 안녕.